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9시 수업이라서 지금 일어났고요. 아, 지금이 몇 시냐면 6시 13분이고요. 잠이 안 와서 응? 그럴 거면 그냥 오늘 유튜브를 한번 찍어볼까? 하면서 켰고요. 사실 오늘 뭐 딱히 찍을 것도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일단 짬짬이 찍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혼잣말 하는 게 아닌가? <laughs> 씻고 좀 깔끔한 모습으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씻으려고 했는데 너무 배고파서 밥을 먼저 먹어줄게요. 아침밥입니다. 여기 시리얼에 우유 넣어서 먹을 거고요. 이거는 원래 남자친구 생일 케이크였던 것입니다. 유튜브 보면서 밥 좀 먹겠습니다. 근데 블루베리 넣으니까 약간 두유? 두유에 시리얼 말아먹는 색깔이에요. 학교 갑니다. 오늘의 OOTD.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.
제가 여기 채널 띄워드릴게요. <laughs> 저도 안경을 써야 하는데요.
저는 이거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에요. 저 라식을 했거든요.
에?
저 라식을 했는데요? 모르셨어요?
언제 하셨어요?
저 수능 치고 했는데요? 벅벅.
시력 아직 괜찮아? 아, 아직 아예 안 나빠졌어?
아예는 아닌 것 같고.
아, 벌써?
아, 좀 나빠진 것 같긴 해요.
벌써 23살밖에 안 되셨는데 벌써 그렇게 안 보이?
근데 막 안 보이진 않으니까.
떨어지시기 시작하면 어떡하세요?
모르겠고요.
근데 너무 저희만 시끄러우세요.
맞긴 해요.
저희가 말이 좀 많으세요.
자성을 해야 돼. 자주
자주 하고 올게요. 수업이 끝나셨어요. 밥 먹을 거예요. 이상하게 쳐다보세요. 혼밥할 뻔했는데 다행히 친구를 찾았어요. 조교실엔 참 숟가락도 있네요. 누구인가? 누가 소리를 내었어? 누구인가? 누가 아니, 재미없어.
재밌어? 재미없는데? 개노잼인데? 진짜 조회수 개떡락하겠다.
우, 우.
음. 아니 근데 0인데 뭐 떡락할 게 있나 뭐.
그러니까 바닥이 없어요.
있어.
구독자 수 0명의 유튜브는 바닥이 없어요.
아니 근데
이미 바닥이에요.
내가 자라에서 요새 들으라고.
두려울 게 없어요. 네.
내가 요새 자라에서 옷을 한 몇 개 샀는데 주머니가 없더라.
대패 삼겹.
음.
아, 그저 그렇네요. 응? 아닌가? 근데 뭔가 한 입 딱 먹었을 때는 우와 맛있다 이런 느낌 없거든?
음.
근데 뭔가 이거 삼키고 나니까 어?
음.
뭔가 또 한 숟가락 더 먹고 싶은데? 약간 이런 느낌?
마주치나 했는데 안 마주치.
어?
민지는 진짜 자주 가는데?
아, 진짜요?
음.
근데 걔는 많이 가니까.
그지? 진짜 풀장도 때려주지.
아, 선생님이랑도 많이.
학교 끝났어요. 얼른 집에 가서 낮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 도착! 저는 낮잠 좀 자고 다시 일어나서 뭐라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의 브이로그 끝!